네, 이 떡을 처음 접했을 때 떡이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맛있어도 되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식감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았거든요. 그때 그 떡이 바로 판밀떡이었어요. 시중에 맛있다고 소문난 떡볶이들은 너무 많죠. 근데 요즘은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는 홈메이드 문화를 즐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재료에 대한 고민들이 많아지는데요. 양념은 그냥 레시피 보고 만든다고 해도 문제는 떡이죠. 어떤 떡을 구매해야 내가 만들려는 떡볶이와 가장 찰떡일까? 아니, 어떤 양념에도 잘 어울리는 진짜 식감 최고에 맞는 떡볶이 떡은 어떤 떡일까? 자, 떡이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떡볶이 떡들을 큰 카테고리별로 분류해서 차이점과 장단점들을 직접 테스트해봤습니다. 네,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떡볶이 떡은 크게 건떡, 주정떡, 판밀떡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 지을 수 있어요. 여기서 구분은 치즈떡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떡 속에 치즈 들어있고 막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카테고리는 정말 보편적인 일반적인 떡볶이 떡의 성형 과정, 그리고 그 이후에 포장 전에 전처리되는 그 과정에서의 떡 구분을 말하는 건데요. 참고로 업계에서 7년 동안 떡볶이 제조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 입장에서 볼 때 더 디테일하게는 들어가실 필요가 없고, 더 디테일하고 더 세부적으로는 그냥 취향 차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그냥 건너뛰기로 하고요. 네, 가장 먼저 알려드릴 떡볶이 떡은 제가 이 업을 시작하면서부터 쓰고 있는 판밀떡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네모난 모양으로 떡 가닥들이 서로 겹겹이 붙어있는 그런 모양으로 판매가 되고 있어서 떡을 가리켜서 판밀떡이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떡 모양에서 알 수 있듯이 언뜻 보기에도, 그리고 또 무거운 중량, 그리고 또 서로 붙어있는 형상도 아주 살벌한 느낌을 줍니다. 네, 사실 떡볶이 판매자 입장에서 볼 때는 현존하는 가장 식감 좋은 떡볶이 떡이 바로 판밀떡이라 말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판밀떡은 일단 4kg에서 5kg 정도로 큰 덩어리로 판매가 되고 있고, 1차적으로 구매만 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손질을 무조건 따로 해줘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럼 뭐 해동이나 씻거나 뭐 하는 그 정도는 다 아는 건데 도대체 어떤 손질을 말하는 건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판밀떡을 직접 취급하고 있는 저희 입장에서 말씀드려 볼게요. 이 녀석은 만드는 날 바로 들어옵니다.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공장에 도착해서도 온도가 약 한 40도에서 50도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밀떡이 아니라 완전 뜨겁고 찰진 찰떡 상태입니다. 이때 직접 만져보면 끈적끈적하고 뜨거운 온기가 느껴집니다. 물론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공장에 들어오면서 급격히 식어가기 시작을 하지만 그래도 바로 떡을 손질할 정도는 안 되죠. 그래서 일단 들어오자마자는 손도 못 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유착이 정말 심하기 때문에 이 상태로 최소 8시간 이상은 드라잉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일종의 이제 온도를 낮춰주고 조금 건조시키는 그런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업계에 종사하고 있고 이게 일이다 보니까 가끔 들어오자마자 판밀떡은 맛볼 때가 있어요. 사실은 요때 가장 식감이 찰지고 맛있을 때입니다. 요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그러나 이대로 대량으로 작업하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아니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드레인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네, 지금 상태가 8시간 이상 드레인 처리가 된 상태고요. 식혀지는 과정에서 수분이 좀 날아가고 이렇게 떡끼리 서로 붙어있던 유착력이 좀 덜해지고 찐득한 찰기가 살짝 굳고 탱탱해지면 이제 본격적인 작업은 시작됩니다. 이 네모난 떡을 하나하나 일일이 띄고 6등분으로 자르는 것인데요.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Okay, let's go.
네, 오랜만에 해보니까 할만은 한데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 직원분들이 작업하시는 모습을 한번 보면 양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네, 보시면 알겠지만 이 작업을 통해서 손가락 마디마디마다 여태 안 쓰던 내 소근육들이 어디 어디 붙어 있었는지를 자동으로 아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토록 힘들고 고된 노동이라는 거죠. 사담으로 지금 저희 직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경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되신 분들이고 쉬는 날 외에는 거의 매일같이 아침마다 이런 초고난이도 판밀떡들을 하루 100판 이상씩 띄고 자르는 작업들을 해오고 계십니다. 정말 대단하시고 한편으로는 죄송한 마음도 있어서 어떻게든 반자동이라도 기계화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그래서 저희가 떡 자르는 기계까지 구매를 했었어요. 과거 한 2년 전, 2, 3년 전 일인데 결론적으로는 기계값 700만 원만 날렸죠. 그 기계는 사실 대파를 자동으로 써는 기계였는데 저희가 떡을 자르는 용도로는 직접 테스트까지 다 해보고 공장으로 드렸지만 결론적으로는 사람 손이 훨씬 빠르고 또 로스율 또한 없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듯 챗GPT 시대가 이렇게 무색할 정도로 이 작업은 기계의 도움보다는 사람의 섬세함만이 필요한 작업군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됐고요. 네, 여기서 잠깐 <laughs> 파 써는 기계 저희 아직 가지고 있거든요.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싸게 드릴게요. 지금 보관하고 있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까다롭고 손 많이 가는 판밀떡이라는 녀석을 이렇게 대량으로 쓰고 손질, 소분까지 모두 다 해서 드리는 곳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온라인 밀키트 떡볶이만 현재 약 30만 개 이상이라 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없는지는 디테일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는 밀키트 업체 중에는 저희가 유일하다, 그렇게 알고 있고요. 자, 그럼 이렇게 힘들게 작업해야 되고 시간과 공간 그리고 전문 인력을 필요로 하는 이 판밀떡은 도대체 어떤 장점들이 있는 걸까요? 단 하나의 치명적인 장점이 존재합니다. 장점이 치명적이에요.
바로 조리가 완성되고 난 후에 씹었을 때의 그 식감, 그 쫀득탱탱함, 그 쫀탱함은 진짜 미친놈급이고요. 심지어 식었을 때도 쫀탱함을 유지하고 있을 정도로 식감이 좋습니다. 네, 만드는 입장에서는 생산성도 안 좋고 효율성도 떨어지고 그리고 극악적인 제조 난이도까지, 그래서 피할 수 있는 건 다 피하고 싶은데 유일하게 요거 딱 하나, 엄청난 식감, 요 식감 하나 때문에 다른 것들은 다 감수하고서라도 충분히 매력적인 떡이라 저희가 아직까지 사용을 하고 있고요. 또 들어가는 재료가 아주 심플한데 밀, 물, 소금 이 세 가지가 전부고 세상에서 가장 퓨어한 밀떡이라고 할 수 있어요. 때문에 소스나 외적인 재료의 맛이 잡음 없이 극대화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노르웨이에서 고사할 정도로 아주 퓨어한 그런 깨끗한 녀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요즘 뭐 치즈떡이다, 아니 조청떡이다 뭐 해서 떡 자체의 맛을 입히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그런 떡볶이 소스와 만났을 때는 오히려 떡볶이 소스 고유의 가지고 있는 맛을 해칠 수가 있어요. 적어도 제 기준에서 떡은 맛을 느끼는 감각의 즐거움이라기보다는 씹는 질감을 느끼는 즐거움입니다. 이게 떡볶이를 딱 먹었을 때 잘 씹히고 쫄깃하고 탱글탱글한 식감, 그리고 또 같이 버무려진 양념이 입안에서 이렇게 맞물려서 잘 풀어지게끔 하면 거기까지가 이 떡의 역할인 거죠. 결국 맛의 극대화를 끌어올려주는 게 진짜 떡의 역할인데, 떡 자체의 어떤 기능을 주는 건 별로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렇듯 떡 식감이 떡볶이의 반 이상을 먹고 가는 건데 떡은 그냥 밀, 쌀만 구분하고 아무거나 선택을 하죠. 근데 우리는 최소한 그러지는 말자 이거예요. 온라인에도 찾아보면 판밀떡만 판매하고 있는 곳들이 많으니까요. 기왕에 꼭 밀키트가 아니더라도 재료를 각각 구매해서 이제 홈메이드를 하실 때 판밀떡을 한번 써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한 판에 이제 4, 5kg 정도 양이 많으니까 한 번에 다 드신다는 생각보다는 잘 손질해서 주변에 나눠드린다든가, 아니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예정이긴 한데 이게 소량으로 판매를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최종적으로 내 핸드메이드 떡볶이의 퀄리티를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에서 나오는 방법대로 잘 띄고 잘 자르셔서 한번 판밀떡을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떡볶이 떡의 이제 세 가지를 말씀드린 것 중에 나머지 두 가지는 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별게 없어요. 주정떡과 건조떡 정도가 있겠네요. 사실 이거는 떡볶이 공장에서 이 떡볶이 떡에 어떤 이름을 붙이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거긴 한데, 보통 보편적으로 떡볶이를 좀 아시는 분들은 주정떡 그리고 건조떡, 그 두 가지 정도가 가장 대중적인 떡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건조떡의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건조된 상태로 이렇게 진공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개봉해서 안쪽 냄새를 맡아보면 특유의 새큼한 향이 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건 주정이라는 일종의 이제 발효 등으로 이렇게 생성된 알코올로 보존 처리를 한 건데요. 보시면요, 떡이 사선 모양으로 이렇게 잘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기성품 떡들이 사선 모양을 많이 보이는데요. 이건 떡이 이렇게 라인을 타고 쭉 오면서 컷이 되기 때문에 사선으로 잘리게 됩니다. 여기서 나는 주정 냄새의 경우에는 대부분이 알코올 성분으로 조리하게 되면 대부분이 날아가고 약간은 떡볶이 국물에 이렇게 섞이게 되는데 이때 아주 아주 예민한 분들이 아니면 크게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다만 주정 성분이 100% 없어지는 것은 아닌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기왕이면 흐르는 물에 한번 세척 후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맛이나 식감은 칭찬을 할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러나 나름 기본에 충실한 맛과 식감을 가지고 있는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떡이다. 그 정도는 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건조떡 같은 경우에는 건조된 상태에서 또 진공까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서 주정 처리까지 이 모든 게 사실은 한 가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보존. 네. 보존에서는 가장 유리한 입장의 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도 유통기한이 가장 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기성품 떡볶이 떡으로 아마 가장 많이 접해 보셨을 흔히 말하는 주정떡입니다. 네, 방금 건조떡도 주정이 있었는데 이건 뭐가 다른가? 뭐 비슷합니다. 비슷하지만 일단 여기 보시면 모든 떡들이 한 봉지 안에 불규칙적으로 서로 감겨 있고 담겨있는 비닐팩 안이 뭔가 묽어 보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거를 주정떡이라고 부르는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보편적으로 이 주정이라는 말 자체가 너무 좀 흔하게 많은 재료들에 쓰이고 있기 때문에 딱 봤을 때도 뭔가 묻어 있는 것 같죠? 요런 성분이 있을 때 이제 주정떡이라고 그렇게 부르게 됐는데, 그러나 정확한 명칭은 만드는 회사에서 정하기 나름이긴 한데 업계에서는 이제 혼합제제 첨가떡이라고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네, 우선 이름부터 이렇게 좀 기분 나쁜 혼합제제라는 뭐 그런 명칭을 쓰는데 이거는 도대체 뭐가 들어있을까요? 살펴보면 글리세린 지방산 에스테르라는 일종의 유화제 역할을 하는 친구인데요. 알코올 성분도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 식용유에 들어가는 성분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좀 미끌미끌하면서도 유화제 역할을 하니까 또 물하고 또 여러 가지 재료들과도 아주 아주 잘 섞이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그리고 뭐 기타 소르비톨, 뭐 프로필렌, 정제소금, 폴리소르베이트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 사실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그냥 다른 물질들끼리 잘 섞이게 하는 성분들과 보존제 역할을 하는 알코올 성분들, 그런 것들로 뭐 조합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근데 이런 성분들이 되게 특이한 성분들은 아니고요. 식품, 화장품, 뭐 여러 가지 사람 몸에 직접 접촉해야 되는, 섭취하는 그런 식품들의 그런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떡볶이 떡 또한 주정떡이라고 많이들 부르는 것 같습니다. 냄새는 이렇게 맡아보면 살짝 기름 냄새 같은 것과 또 밀떡 특유의 약간 신내 같은 것이 이렇게 공존하는 그런 냄새가 살짝 나고, 그리고 또 만졌을 때 상당히 미끌미끌합니다. 이런 성질들이 이렇게 한 봉지의 떡들이 함께 들어있어도 서로 유착되지 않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사실 저는 이 떡을 이제 이번에 테스트를 하면서 그대로 먹어본 적은 이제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크게 무리는 없었어요. 아무래도 뭐 별로 같이 먹고 싶지 않은 그런 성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저는 조금 민감한 편인데요. 이렇게 저처럼 민감하신 분들은 약간 찝찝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양념이 그렇게 골고루 배이는 느낌은 못 들었어요.
왜냐하면 좀 코팅돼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조금 들었고, 그리고 양념이 조금 붕 뜨는 느낌. 이 떡들에 이렇게 묻혀져 있던 성분들이 저희 양념하고 이렇게 한 몸이 되면서 약간의 양념 맛에 주정의 감미료 같은 그런 맛, 그런 맛이 살짝 돌긴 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크게 맛에 영향을 크게 끼친다거나 먹기 불편할 정도로 냄새가 많이 난다거나 그렇진 않았었어요. 네, 그러면 근데 이렇게 식감이 왜 다 같은 떡인데 판밀떡하고 주정떡 그리고 뭐 건조떡 해가지고 왜 이렇게 식감이 조금씩 차이 날까요? 이건 어쩔 수 없거든요. 진짜 차이가 납니다. 근데 판밀떡을 만드는 과정을 제가 진짜 자세하게는 보지는 못했어요. 저희가 떡을 납품받는 업체에서도 안에는 공개를 안 하시더라고요. 거기 반장님한테 대충 이제 얘기로 들은 게 단데, 일단은 그 판밀떡 자체는 일단 다른 떡들에 비해서 만들어지는 과정 자체가 조금 달라요. 그 성형 틀에서부터 강한 압력으로 밀가루 같은 거를 이렇게 눌러버리니까 거기서 빠져나오는 그 성형 틀을 빠져나오는 떡들이 그 안에서 응력이 엄청나게 작용을 한대요. 그래서 이제 촘촘하게 이렇게 응력이 작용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떡들에 비해서 푸석한 느낌이 좀 다른 떡들에 비해서 씹었을 때 좀 더 쫀득하고 꽉 차 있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 그게 아마 식감에 있어서만큼은 조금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떡들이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네, 오늘은 가장 대표적인 떡볶이 떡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사실 떡볶이 양념이 가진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고 즐기기 위해서는 가급적 주정 처리가 된 떡들은 씻어내고 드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여건이 되신다면 판밀떡도 한번 손질해서 직접 드셔보시면 또 다른 홈메이드의 즐거움을 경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 기회가 된다면 한번 꼭 추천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번 대량으로 소분을 하든 뭐 적당히 많이 소분을 하든 이렇게 소분하는 방법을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또 작은 밀키트 사업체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께 또 팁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저희에게 궁금한 점들이 있으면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들이 직접 판매 중인 떡볶이 또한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널이 작아서 우연히 들어오셨다면 다음에 또 못 찾으실 수 있어요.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과떡볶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